안녕하세요. 육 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 단, 사 단과 팔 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 단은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해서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해서 얼마씩 커지고 있어요, 친구들? 그래요. 우리 사씩 커지고 있는 거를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수보다 사씩 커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사 곱하기 일은 사, 사 곱하기 이는 팔, 사 곱하기 삼은 십이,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사 곱하기 오는 이십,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 사 곱하기 팔은 삼십이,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 그래서 여기 사 곱하기 삼은 얼마로 우리 친구들이 보이나요? 네, 사 곱하기 삼은 십이라고 쓸 수 있고 사 곱하기 이는 얼마예요? 팔이라고 써있네요. 자, 그래서 사 곱하기 이인 팔, 사 곱하기 삼인 십이 보니까 얼마만큼 커졌어요? 네, 사만큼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사 곱하기 삼이 십이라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팔 단도 한번 보겠습니다. 팔 단은 당연히 얼마씩 커질까요? 팔씩 커질 거예요. 그래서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팔, 팔, 칠에 오십육, 팔, 팔에 육십사, 팔, 구, 칠십이 해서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 오십육, 육십사, 칠십이 해서 얼마씩 숫자들이 커지고 있나요? 네, 팔씩 커지고 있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팔 곱하기 오는 팔 곱하기 사보다 우리 친구들이 한 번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당연히 얼마가 더 클까요? 네, 팔만큼 더 크기 때문에 우리 팔, 사, 삼십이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듯이 그거보다 팔 큰 수니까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십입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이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 단하고 팔 단을 한번 잘 보시면, 자, 사 단, 팔 단, 사하고 팔을 보면 사에다가 두 배를 한 수가 팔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보세요. 여기 사, 일은 사잖아요. 여기 팔, 일은 팔이에요. 두 배만큼 차이 나요. 여기 사, 이, 팔이죠? 팔, 이, 십육이에요.
팔, 십육도 두 배만큼 차이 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사 단을 외우고 팔 단을 외울 수 있으면 우리 친구들은 아, 사 단에 있는 모든 곱셈구구의 수들이 팔 단에는 다 두 배씩 커지는 수들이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사, 사, 십육인데 자, 팔, 사, 삼십이에서 십육의 두 배만큼이 삼십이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눈에 보일 거예요. 자, 사 단도 팔 단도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많이 연습해서 아래에 있는 연습 문제 꼼꼼하게 풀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